전체적인 사고의 가장 기본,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반성하게 되고 스스로 잘한 점을 칭찬하고 그게 다음 나의 미래로 나아가는데 하나의 발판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인상 깊었던 걸 뽑았을 때 그게 감정일 수도 있고 거기서 내가 창의적인 걸 뽑아낼 수도 있고 비판적인 걸 뽑아낼 수도 있는데 어떤 것도 뽑아내지 못하면 그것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가장 기본적인, 가장 밑바탕에 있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인상 깊었던 장면이 꼭 좋은 것만을 찾을 필요는 없고 좋던 나쁘던 어떤 특징을 잡아내는 것, 의미를 없던 것에서 유의미한 것으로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의 감정을 들여다보고 항상 체크해서 지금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반복해야 될지 아니면 잘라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한 번 더 거리를 두고 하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무리 스펙을 쌓고 지적인 능력을 쌓아도 내 감정이 무너지면 결국 모든 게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며칠만 지나도 기록하지 않으면 그때 내가 뭘 느꼈는지 잘 모르고 똑같은 짓을 또 반복하고 또 감정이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주 간단한 체크박스의 체크지만 그것을 하면서 내가 되돌아보고 생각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왜라고 질문했는 것까지를 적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습관이 되지 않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이제 어려울 수도 있어서 어, 의도적으로라도 오늘 하루 왜라고 하나 물어보자. 그렇게 한 번씩 의도적으로 내가 하는데 어? 오늘 이거를 못했네? 했네 못했네로 좀 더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왜냐면 의도적으로 우리가 왜라는 질문을 하지 않으면 자발적으로 생기지는 않거든요. 그러면서 왜라는 것들을 있다 없다, 그래서 왜라는 질문을 했다 안 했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는 하이힐 신었는데 오늘은 그냥 플랫 슈즈 신었네? 어제는 넥타이 맸는데 오늘은 안 맸네? 이것만으로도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돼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체크하다 보면 더 많은 것들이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 답변이 되게 거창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답변을 생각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내 아침부터 뭐 했지? 라고 한번 되뇌어 봐요. 그래서 저는 가장 이거를 열한 시나 열두 시 딱 자기 전에 하면서 되게 희열을 느끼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매일매일 하면 습관이 되죠. 연습이 되고, 그러면 모든 문제를 조금 더 거리를 두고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길러져요. 이걸 좀 심리학적으로 메타인지라고도 하는데 의도적으로 거리를 둘 수 있는 조건을 주어 놓은 거예요.
사실 오늘 엄마랑 티격태격하고 직장 상사랑 조금 약간 마찰이 있었는데 라고 문제라고 생각하면 그럼 어떻게 해결할지가 따라붙어요. 그러다 보면 아, 내가 사과를 할까? 아, 음료수 하나라도 갖다 줄까? 이렇게 사고가 이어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걸 문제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어, 문제를 나쁘게 만들라는 게 아니라 그걸 문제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지에 대한 고민은 많이 하실수록 좋아요. 한 가지라도 오늘 작은 거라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기르자. 그래서 마지막에 실천적 행동을 넣은 건데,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내가 미리 생각하고 계획하고 그걸 실천했을 때 나의 뿌듯함, 성취감, 그게 또 다른 생각, 그리고 또 다른 전략적 사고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생각이 없는 분들을 걱정하고 수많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자극을 했다면 그것들을 이제 툭툭 쳐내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그래서 꼭 큰 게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까지 미뤘던 빨래를 했네. 내가 지금까지 미뤘던 메일 정리를 했네. 내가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내가 부모님에게 전화를 했어. 이런 것 작은 거 하나하나도 내가 실천했다는 의미를 가지면 또 성취감이 갖고 또 자기 효능감을 갖고 다음 행동으로 또 이어져요. 그리고 생각이 많은 분들의 특징은 하나에 되게 몰입해서 깊이 파고드는 거예요. 생각이 너무 많은 분은 그 많은 걸 다 풀어내려고 하지 말고 체크박스에 맞게, 그 형식에 맞게 답변을 한 줄로 해보고 체크만 해보고 있다 없다로 해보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여과되는, 필터링되는 효과도 가질 수 있어요. 왜냐면 대답하다 보면 대답이 술술 나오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냥 매일 오다 보니까 나도 느끼거든요. 몇 번은 되게 아주 재밌게 하고 어떤 부분은 고민이 되게 많이 하고 잘 안 나와요. 저 또한 어느 날은 되게 대답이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럼 그때 생각을 더 하게 돼요. 더 하게 되면 그때 답이 찾으면서 저도 제가 부족했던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아무리 우리가 근육이 많아도 온몸의 모든 근육이 다 발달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우리가 안 쓰는 근육이란 게 있는데 그거를 트레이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힘들었고 그래서 좋았어요. 카톡 씹지 마세요. 카톡으로 여러분들 많은 의사소통을 하잖아요. 그리고 어플도 설치를 하실 텐데 어, 미뷰잉은 제가 가장 큰 자극을 받았던 건 우리가 카톡을 습관적으로 확인하는데 미뷰잉이 매일 카톡으로 알람을 줘요. 그래서 어플 알람은 사실 저도 핸드폰 상단에 뜨니까 진동 같은 거 살짝 무시하고 그냥 있어도 그냥 안 본 척하면 되는데, 카톡은 우리가 카톡을 무시하지 않는다면 항상 미뷰잉이 빨간 일이 거슬릴 거고 그러면 이제 그 하게 될 거다. 그리고 여러분이 중간에 좀 지치고 귀찮을 수 있는데 다시 한 번, 두 번 하면 정상 궤도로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런 면에서 아, 뭐 특별한 거 있을 때만 기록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섯 개 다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데일리 메시지는 매번 다르거든요. 데일리 메시지 하나만 하고 여섯 개를 안 해도 되니까 우선 들어가 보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항상 그냥 매일 저랑 인사한다는 마음을 갖고 그냥 제 영상 하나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들어오시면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질문 중에 하나라도 하고 싶은 게 있을 거예요. 왜냐면 버튼 하나 클리면 어, 있다 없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시작 하나가 여러분을 정상 궤도에 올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